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코리안 티치님의 요청으로 너무, 하도 이 두 개의 부사를 어떻게 구별해서 사용해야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하도 이거 둘 다 부사예요. 일정한 정도나 한계를 훨씬 넘어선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뭔가 심한 상태. 그래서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하나도 풀지 못했다. 문제가 하도 어려워서 하나도 풀지 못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아주 어렵다, 문제가 아주 어렵다는 뜻을 나타내는 거죠. 너무 예뻐서 쓰기 아깝다. 하도 예뻐서 쓰기 아깝다. 뭐 연필이 너무 예쁘다든가, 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사용하기에는 너무 예쁘다, 이럴 때 쓰는 말이죠. 또 너무 반가워서 눈물이 납니다. 하도 반가워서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반갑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이에요. 예쁘다는 것을 강조하고 어렵다는 것을 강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미를 강화하는 의미로 쓰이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둘 다 이렇게 모두 같은 경우에 단어를 바꿨어도 문제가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두 개의 표현이 완전히 똑같다? 라고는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너무와 하도는 둘 다 부사지만 그 사용 범위가 훨씬 자유롭고 넓은 것은 너무예요. 너무는 제한을 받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하도는 주로 하도 뭐뭐 아서 어서 여서 요 형태로 주로 쓰이지 그냥 다른 경우엔 잘 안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늦게 도착했다는 되지만 하도 늦게 도착했다는 이상해요. 또 나는 여기가 너무 좋아는 괜찮은데 나는 여기가 하도 좋아는 이상합니다. 또 이 옷 너무 예쁘지 않니? 이렇게 말하는 건 괜찮은데요. 이 옷 하도 예쁘지 않니? 어색해요. 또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 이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표현인데요. 뭐 하도 괴로워하지 마세요. 이런 표현은 어색합니다. 또 책상들이 하도 낡았다 어색해요. 또 하도 괴로워하지 마세요. 이것도 어색하고요. 하도 급하게 서두르지 마라. 이것도 어색해요. 하지만 이 양복은 소매가 너무 길다라든가 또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라든가 이런 경우에 너무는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뒤에 아서 어서 여사가 없다고 하더라도 너무는 제한받지 않고 모든 경우에 쓸 수 있습니다.
하도는 아서, 어서, 여서가 뒤에 따라와야 자연스럽게 사용된다는 말이죠. 하도 기가 막혀서, 하도 막혀서, 어서죠. 말문이 막혔다. 이거 괜찮아요. 너무는 어떨까요? 너무 기가 막혀서 말문이 막혔다. 이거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는 뒤에 아서, 어서, 여서가 와도 좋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쓸 수 있어요. 그러나 하도는 뒤에 아서, 어서, 여서가 와야 자연스러운 표현이 된다는 거죠. 하도 놀라서 아서죠. 하도 놀라서 말이 나오지 않았다. 너무 놀라서 말이 나오지 않았다. 둘 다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는 어떤 경우에 써도 괜찮은데 하도는 뒤에 아서, 어서, 여서가 와야 자연스러운 표현이 된다는 거죠. 또 할 일이 하도 많아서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서가 뒤에 오는 경우에 하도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요. 너무는 어떨까요? 너무는 당연히 아서, 어서, 여서 와도 되고요. 아서, 여서, 아서, 어서, 여서가 없어도 너무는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제한이 많은 건 하도, 너무는 제한받지 않고 거의 모든 것을 모든 문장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생기는 거죠. 의미상으로는 큰 차이가 별로 없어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본다면 너무나 하도나 의미는 같아요. 일정한 정도나 한계를 훨씬 넘어선 상태를 나타내는, 그래서 어떤 상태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이는 부사죠. 그렇지만 하도는 뒤에 아서, 어서, 여서가 오는 경우에만 주로 쓰이고, 너무는 오는 아서, 어서, 여서가 오는 경우든 아서, 어서, 여서가 없는 경우든 제한받지 않고 모든 형태에서 함께 쓸 수 있다는 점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헷갈린다 이럴 때는 너무를 쓰면 되죠. 그렇지만 한국어의 어떤 정서나 분위기를 잘 드러내려면 하도라는 부사도 적절히 잘 사용할 수 있어야 하니까요. 헷갈릴 때는 너무, 그렇지만 점점 더 한국어의 실력이 좋아질수록 하도가 뒤에 아서, 어서, 여서와 어울리는 말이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한국어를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너무와 하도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속 시원하게 해결이 되셨는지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면 한국어, 한국 문화 뭐든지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의 궁금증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